우리 형부가 우리 언니 만나서 고생이 많다.
에이, 그 예온이가 더 고생이지.
형부 그거 알아요? 우리 언니 어릴 때 성격 진짜 더러웠던 거? 완전 마귀 알모.
예온이가?
네, 언니 어렸을 때 저 발로 차가지고 완전 300m까지 날아갔다니까요.
아, 그래? 그럴 것 같아.
네?
어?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
아, 나도 빨리 돈 벌어서 우리 형부랑 우리 언니 호강시켜줘야 할 텐데.
아니, 나까지 호강시켜줄게? 야, 씨, 말만 해도 고맙다.
그래서 말인데요, 형부. 저 10,000원만요. 언니, 내가 뭐 도와줄 거 없어?
아휴, 됐어. 너가 뭘 할 줄 안다고.
에이, 나 이제 김치찌개도 끓일 줄 알아.
어휴, 그러세요? 잘 됐네. 이제 시집 가면 되겠다.
응. 그래서 말인데, 언니. 나 10,000원만.
자기야.
응?
근데 혹시 예슬이 무슨 일 있어?
왜?
아니, 그냥 잘 다니던 회사도 그만둔 것도 좀 그렇고 그냥 갑자기 서울 올라온 것도 그렇고.
걔 원래 회사 잘 잘려.
아.
예쁘니까 잘 뽑히고 멍청하니까 잘리고.
어.
얼른 잠이나 자.
아니, 근데 돈 달라고 하던데?
뭐? 돈? 얼마?
10,000원.
아이씨, 깜짝 놀랐네. 뭐 아이스크림이나 사 먹고 싶었나 보지.
어, 응.
자, 얼른.
근데 언니랑 형부는 근데 진짜 밖으로 안 나간다.
응? 밖에서 일하는데 뭐 따로 외출해.
그 우리 둘 다 파워 I잖아. 그냥 집에서 TV 보고 이러는 게 더 행복해.
와, 둘 다 파워 I인데 단체 생활은 어떻게 한대?
에이, 그 일은 일이고 성격은 성격이지.
난 성격이 안 맞는 일 진짜 못해.
너 이래서 그만둔 거지?
아, 아파.
너 솔직하게 말해. 너 잘린 거 아니고 네가 때려친 거지? 회사 다니기 싫어서.
자기야, 왜 그래?
얘 회사 잘린 거 아니야. 인플루언서인지 뭔지 그거 한다고 회사 때려친 거라니까.
내 성격에는 유튜브랑 틱톡이 딱 맞다니까?
너 나이가 몇 갠데 아직도 그런 꿈을 꾸냐?
내 나이가 어때서 가족들이 이렇게 안 믿어주니까 내가 안 되는 거 아니야.
얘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진짜.
아이, 자기야, 자기야, 아이, 자기야, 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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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 예슬아, 그 우리 바람 좀 쐬고 올게. 어, 자기 가자, 가자.
아, 진짜 나봐. 너 진짜 너 돌아올 때까지 안 나가기만 해. 너 빨리 짐 싸서 나가. 너 빨리 짐 챙겨. 야!
잘 알지도 못하면서.
뭐 진정 좀 됐어?
진정 되게 생겼어, 지금. 아니, 거기서 나를 왜 끌고 나와?
아니 그래도 처제가 하고 싶은 게 있다잖아.
걔가 가족들 눈에나 예쁘지. 뭐 밖에 나가면 예쁜 얼굴인 줄 알아?
예쁘지?
우리 같이 평범하게 생긴 애들은 조용히 안정적인 직장 찾아야 된다고.
뭐 알고 그러는 거야? 진짜 모르는 거야?
하여튼 진짜 마음에 안 들어. 아, 빨리 들어가자. 추워.
어, 아, 같이 가.
언니가 나간 지 2분. 그럼 돌아오는데 최소 30분은 걸릴 테니까 시작해볼까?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래 기다리셨죠? 아니, 요즘 스케줄이 너무 바빠가지고. 헉, 어머, 미어캣님 반가워요. 혹시 팔로우하시고 탭탭 좀 눌러주실 수 있어요? 지금 나가시면 안 되는데? 저 여러분들한테 잘 보이려고 옷도 새로 샀단 말이에요. 잘 어울리죠? 제가 진짜 재밌는 이벤트 준비했는데. 아, 진짜 있거든요? 아, 뭐냐면요. 뭐냐면.
뭐하냐?
언니, 왜 이렇게 일찍 왔어? 여러분, 제가 좀 이따 킬게요. 죄송합니다. 언니, 그게 아니라.
진짜 맞아야겠다. 안 되겠다, 너 진짜. 야! 야!
아!
야!
미친 거 아니야? 아프다고!
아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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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아파? 아프면 정신을 차려야 될 거 아니야.
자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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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, 진정, 자기야, 진정, 그만해.
내가 하지 말라고 했지?
아니, 자기야.
야, 너, 이거 놔, 부러져.
이 마귀 할멈아.